문제는 자유한국당. 저 저거 보면서 부글부글 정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습니까? 제가 오늘 여기 왜 왔어요? 여러분, 제가 봉기시키려고 왔어요. 봉기. 강연 내용이 맞다 싶으시면 움직이셔야 되는 거예요. 언론에서 알려지기로는 대구는 그냥 자유한국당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어금니를 꽉 물고 내려왔습니다. 유치원 3법의 현재 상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국회에서 정기국회 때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라고 했던 더불어민주당, 자유한국당, 바른미래당 그리고 다른 정당들의 5당 원내대표들의 약속은 이제 물 건너 가버렸습니다. 남은 건 12월 중에 임시국회를 다시 열어서 이거를 처리할 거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나 국회의원들 다 압니다. 자유한국당이 반대하고 있습니다. 처리를 반대하고 있습니다. 뭐 자기들 법안이라고 내놨습니다만 실제 그분들은 그 법안이 통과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박용진 3법, 유치원의 공공성, 회계 투명성이 확보되도록 하기 위한 법안 통과 자체를 지금 거부하고 저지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자유한국당은 뭘 믿고 대구 시민들도 자유한국당 지지자들도 당원들조차도 빨리 통과시키라고 하는 박용진 3법에 발목을 쥐고 우리 학부모들의 애를 타게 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국민들이 제일 분노했던 게 뭐예요? 그 처음에 그 감사 리스트 공개됐을 때 그냥 교비로 지네 멋대로 물건 사고 양주 사서 먹고 노래방 비로 쓰고 심지어는 막걸리와 홍어도 아이들 급식 비용으로 들어가 있고 이랬던 거 아닙니까? 성인용품도 사다 쓰고 참 진짜 황당하더만요. 그랬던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처리했나 봤더니 환수 조치밖에 못해요. 그리고 경고 주는 게 끝이에요. 그래서 저런 황당한 짓을 저질렀으니 처벌해야 된다 그랬더니 처벌하는 조항이 없어요. 형사처벌 조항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. 그런데 그래서 더 저희가 어처구니 없었던 건 한유총이 뭐라 그럽니까? 저거 우리 내 개인 재산이다. 내 개인 재산을 내가 명품백을 사든 홍어회를 사 먹든 당신들이 뭐냐? 그리고 이거는 고발 조치도 되지도 않는다. 법원 가면 다 무죄 받는다. 검사한테 가면 관련 혐의가 그 조항이 없기 때문에 무혐의로 끝나요. 얼마나 큰 소리를 칩니까? 그래? 법이 미비하고 제도가 부족하구나. 아, 오케이, 알았어. 그래서 보조금법, 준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보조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법이 만들어진 거고요. 사립학교법에 교육 목적 외로 쓰게 되면 2년 이하의 징역, 2천만 원 이하의 벌금, 그 조항을 유치원도 해당되도록 만든 겁니다. 그게 핵심인 겁니다. 개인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사유재산이라고 생각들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학원 하시란 말이에요. 학원. 세금 혜택 같은 거 다 다시 토해내고 우리 정부가 그동안 지원했던 거 다 토해내고요. 이분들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생각하시는 거랑 다르게 유치원 원장님들이 그 교비에서 자기 돈 가져갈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뭘로? 월급으로요. 국회의원보다도 더 많이 가져가는 분들도 있어요. 많지는 않지만 연봉 2억 정도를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, 그 유치원에 자기 배우자 혹은 시아버지, 장인어른, 아들, 딸 이렇게가 같이 근무를 해서 그 가족이 가져가는 총액으로 보면 5억이 넘는 경우도 많아요. 그거 손 안 댑니다. 유치원 학부모가 내는 돈은 유치원 원장님의 개인 돈이다. 아예 그렇게 현수막을 걸지? 나머지라도 좀 투명하게 관리하자 그랬는데 그거를 이렇게 반대하시는 겁니다. 유치원 원장님들 그분이 한 분이요, 한 100명 정도 원화를 가르치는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200명 정도의 엄마 아빠들은 유치원에게 거의 을이죠, 을. 원장님에게. 그래서 그냥 다 가서 구실구실하고 우리 애 잘 봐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처지입니다. 그런데 그 유치원 원장님이 그 지역에서 10년만 그런 유치원 운영을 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2,000명 정도의 전화번호와 이름을 주소까지를 다 압니다. 근데 다 그 지역구에 살아요, 그분들이. 그렇죠? 되게 무서운 거예요. 국회의원들한테, 정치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, 출마하려고 그러는 사람들한테. 제가 처음에 저 얘기로 시작을 했던 겁니다. 소득이 있는 곳에는 세금이 있어야 돼요. 우리 세금이 쓰인 곳에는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교육, 근데 감사도 제대로 안 하고 있었던 거죠. 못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번 기회에 바로 잡아야죠. 박용진 3법은 통과되지 않았지만 되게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. 교육부하고 교육청, 우리 교육당국이 달라졌습니다. 그동안 감사도 제대로 안 해요. 감사를 하면 술렁술렁 감사, 대충대충 하는 감사로 그쳤거든요. 그리고 매번 한유총하고 붙으면 연전연패했어요. 이를 바로잡게 도와주세요. 네. 도와주세요.